사이가 가까운 사람에게 말을 잘못해서 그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한 말실수가 아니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말하고 싶어도 주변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를 마음에 담아보세요. 첫 번째, 돈 자랑은 하지 마라. 돈이 좀 생겼다고 해서 자랑했다가 사람을 잃는 사람이 많다. 가까운 사람에게 축하받고 싶은 마음에 얼마를 벌게 되었다고 얘기했다가 축하보다 돈 좀 빌려달라는 대답을 듣기가 더 쉽다. 좋은 일이라 생각해서 기쁨을 나누기 위해 말한 것뿐인데 무척이나 난처한 상황이 되는 것이다. 막상 당신 앞에서는 축하를 해줄 수 있지만 속으로는 배 아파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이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점점 소문이 퍼져 당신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연락이 오기 시작할 것이다. 이럴 때는 절대 돈을 빌려주지 말고 거절하라. 한번 돈을 빌려주게 되면 그걸 권리로 생각하는 것이 사람이다. 또한 어차피 관계가 끊길 거라면 돈 빌려주는 것을 거절해서 사이가 멀어지는 것이 돈을 빌려주고 사람과 돈 모두 잃는 것보다 낫다. 또한 돈을 빌려주기 시작하면 감사한 마음은 어느새 작아지고 당신을 물주로 생각하는 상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밑빠진 독에 물 붓지 마라. 어떤 모임을 가도 돈이 많으니까 당연히 사야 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생길 것이고 질투하며 당신의 성과를 깎아내리려는 자들도 있을 것이다. 질투라는 감정은 느껴서는 안 될 감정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그러나 나 자신을 굳이 그 질투의 대상으로 만들지 마라. 예로부터 돈 자랑, 자식 자랑은 자제하라고 했다. 꼭 자랑을 하고 싶다면 액수를 줄여 말하거나 당신보다 사정이 더 나은 사람에게 하라. 사람은 어쩔 수 없이 현실에 맞는 사람끼리 어울리며 사는 것이다. 돈 자랑을 하면서 상대를 이끌어줄 것이 아니라면 절대 돈 자랑을 하지 마라. 나 하나 보살피기 힘든 것이 사람이다. 두 번째, 내 약점을 절대 말하지 마라. 상대와 더 가까워지고 싶다고 해서 조금 친해졌다고 해서 나의 약점이나 비밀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 나의 약점을 알려주면 상대가 나에게 더 호의적으로 대할 것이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다. 또한 자신의 약점을 얘기함으로써 그에 대한 위로나 공감을 바라는 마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의 생각처럼 인간은 그렇게 순수하지 않다. 누군가는 나의 약점을 이용해 나를 통제하거나 이용하려고 할 것이다.
또한 앞에서는 당신을 위로하는 척하며 속으로는 당신의 불행을 행복해할 수도 있는 것이 사람이다. 굳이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경험하지 마라. 내 약점을 말한다는 것은 언젠가는 터질 폭탄을 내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지금 당신과 관계가 가까우니까 괜찮다고 생각하는가? 그 비밀은 낮은 확률이지만 지켜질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과 사람의 관계라는 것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지 않은가. 만약 당신과 어떤 이유로 사이가 멀어지게 됐을 때 그걸 이용해 당신에게 상처 준다면 당신은 또 다른 약점과 상처를 마음에 새기게 되는 것이다. 누군가는 사람을 좀 믿으면서 살아가라고 말한다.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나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이런 일로 사람에게 상처받아보지 않은 사람일 확률이 높다. 절친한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 의지하고자 약점과 비밀을 공유하지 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약점을 공유하고 싶다면 상대가 당신 생각처럼 행동해 줄 것이라는 기대와 마음은 내려놓고 공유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기대와 마음을 내려놓을 수 없다면 당신을 위해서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이다. 세 번째, 내 과거를 말하지 마라. 연인 간에도 나의 과거는 말해서 좋을 것이 없다. 또한 상대의 과거를 알아도 좋을 것이 없다. 과거는 미래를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지나간 과거는 흘려보내는 것이 모두에게 좋은 것이다. 이 사람만은 내가 믿는 사람이라 나의 과거를 얘기했다가 소문이 퍼져 상처 입고 사람도 잃는 경우를 많이 봤다. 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비밀이 아니게 된다. 후회되는 과거의 일을 위로받고자 또는 내가 전에 만나던 사람을 상대가 궁금해한다고 해서 얘기했다가 사이가 멀어지게 된다. 만나고 있는 동안에는 당신을 위로하는 것에 집중하느라 생각하지 못하다가도 혼자 있게 되면 당신이 말한 과거의 일을 곱씹어보게 되고 그 결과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나게 된다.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되는가? 우리는 사람의 일면만을 보고 그 사람의 모든 모습을 아는 것처럼 판단하게 된다. 사람을 쉽게 믿지 마라. 순수한 마음으로 밝혔던 나의 과거가 화살이 되어 나에게 돌아올지 모르는 일이다. 그동안 쌓아올린 이미지가 부서질 수도 있고 극복하지 못한 과거라는 약점은 현재의 더 큰 약점이 될 수 있다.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워 앞으로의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려는 노력을 하라. 물론 내 약점을 알고 인정하는 것은 개인적인 성찰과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와는 별개로 개인적인 영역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자신의 강점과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는 것이 더욱 건전한 접근 방식인 것이다. 과거에 얼마나 힘들었던 간에 당신은 항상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하며 살아가고 시행착오가 있는 법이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네 번째, 상대를 영업의 수단으로 보는 말을 하지 마라. 세상은 혼자라는 말을 하지만 이 말이 가까운 사람을 영업 대상으로 보라는 말은 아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이익만을 추구하게 되면 그 소문은 삽시간에 퍼지게 된다. 주위에 보험을 하는 친구가 있을 것이다. 두 친구에게서 보험을 들었고 어떤 상황이 발생해서 보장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고 가정해보자. 이런 경우 한 친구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어떻게든 당신의 상처 입은 마음을 회복시켜주고자 노력할 것이다. 다른 한 친구는 보험을 해지하게 되면 자신에게 올 피해가 두려워 당신을 그저 영업 대상으로 바라보고 책임을 회피할 것이다. 어떤 것이 옳은 모습인가? 사람은 모두 실수하는 존재이다. 어쩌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진심이 담긴 사과 한마디일 수도 있다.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행동으로 일이 더 커질 수도 있고 평판 역시 떨어질 것이다. 때로는 진심이 담긴 말과 행동이 현실적인 문제 해결 방법보다 더 와닿을 수도 있다. 또한 당신이 영업을 하고 있다면 지인을 대상으로 하는 것엔 한계가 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 답을 알 수 있다. 친한 친구가 당신에게 영업을 하기 위해 전화한다면 당신은 편하게 연락을 받을 수 있겠는가? 오히려 친구가 당신에게 필요하다고 말하기 전까지는 말을 아끼는 것이 좋다. 가까운 사람을 도구로 생각하는 사람은 멀리하는 것이 좋다. 다섯 번째, 가난을 자랑하지 말 것. 확실히 말하지만 가난은 죄가 아니다. 그러나 자랑거리도 아니다. 사람을 만날 때 굳이 돈이 없다는 것을 말하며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있다. 자신의 가치를 낮추지 마라. 처음에 상대는 당신을 위로하고 응원해 줄 것이다. 그러나 계속해서 가난을 자랑하면 점점 당신을 무시하는 상대를 발견할 것이다. 가난은 죄가 아니지만 스스로를 낮추는 것은 잘못된 행동이다. 당신이 여유가 있으면서 가난한 척하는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돈, 돈, 돈 하지 말라는 의미이다. 그런다고 돈은 당신에게 찾아오지 않는다. 상대가 그 말을 듣는다고 당신에게 돈을 쥐어주지 않는다.
이뿐만 아니라 가난함을 말함으로써 상대에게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은 인간관계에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고자 상대에게 자신의 가난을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얘기를 들은 상대는 어떤 반응을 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수 있다. 또한 함께 만나서 시간을 보내도 당신이 돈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이 돈을 내야 하는 것인지 생각하며 부담을 느낄 수 있다. 그런 만남이 이어진다면 점점 당신과 만날 이유를 찾지 못할 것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가난은 죄가 아니다. 하지만 굳이 당신의 가난함을 상대에게 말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깎을 필요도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만약 소중한 사람이 이런 실수를 하고 있다면 자신의 가치를 지키라고 얘기해주는 것이 좋다. 다음은 인간관계에서 도움이 되는 명언이다. 우리가 일상에 묻혀 살아가다 보면 삶의 진정한 가치를 잊고 살 때가 있다. 이 명언들을 마음에 새기고 소중한 사람에게도 공유해보자. 성공을 간절히 바란다면 도전과 실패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라. 도전과 실패는 성장의 기회이다. 실수로부터 배우고 새로운 상황에는 적응하라. 그리고 이것들이 주는 경험을 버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좌절은 끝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임을 기억하라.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하며 대화하라. 그리고 친절하게 대하라. 자신을 알라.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라. 다른 사람을 대할 때에는 항상 사랑과 이해를 갖고 접근하라. 대화를 할 때에는 이해하고 상대방을 존중해라. 진정한 친구는 어둠 속에서도 별을 찾아주는 사람이다. 좋은 인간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대우하는 것은 도덕적인 의무이다. 진정한 행복은 함께 나눌 수 있는 관계에서 비롯된다. 다른 사람에게는 자비와 이해를, 자신에게는 인내와 관용을 갖자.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는 것이다. 오늘 영상을 보면서 생각나는 사람의 행동이 있었다면 댓글에 적어보세요. 오늘의 지혜를 통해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빛나길 바라겠습니다.